분열하고.
응? 응? 응?
두 걸음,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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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니! 나도 이제 무적이 둘! 살아남을 수 있어.
두 걸음, 두 걸음,
웬 정장? 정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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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장. 여기 있다.
두 걸음.
<laughs> 아, 내 로딩인 거야? 나 죽어! 안 돼! 안 돼요! 안 돼요! 피스야! 오, <laughs> 멀쩡해. 오, 지호님 핵세다. 과연 베누스야. 먹어라. 근데 몇 세시인 거지? 살펴본다. 나는 여유가 넘쳐. 얼굴이랑, 우와, 우와, 개쎄, 개쎄. 살려주세요.
나 뭐 잘못했어?
당신도 제법 강하고.
<laughs> 뛰어, 뛰어, 뛰어.
두 걸음. 내가
어떻게 저렇게 정확히 뛰어들지? 아, 세상에. 어, 나, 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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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내 머리를
대단하다. 나 왜 굳었어? 아, 개웃겠다. 아니, 왜 다 끝난 자리에 뛰어들어?
오. 아, 근데 잠깐! 오! 오? 오?
고마워.
그래서 제세동기 없을 텐데. 나 다 창고에 있어. 이거 해주마. 어, 죽었어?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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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자랑. 야, 이 개! 제가 줄게요. 쓱싹. 으악! 아! 야! 야, 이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아, 구른다! <laughs> 구른다! <laughs> 또 구른다! 오, 오고! 이래? 아니, 미친. 미친. 최고 바람이라는 오고 목소리잖아. 네 친구가 생겼어. 사이좋게 지내.
일단 에밀리를 꺼낸다.
부르셨나요? 없는 것 빼고 다 있어요.
4. <laughs> 아니, 300원으로 살 수 있잖아. <laughs> 왜, 얼만데? 1000개. 야, 1000개에 30만 원인데? 나 주셨대, 주셨대.
배가 너무 고파서 가야겠어요.
나봉.
당신도 제법 강하군.
두 걸음.
숲의 생명이여.
두 걸음.
빠! 우와. 아, 내가, <laughs> 나 시작 안 했구나. 나 시작을 안 했. <laughs> 왜 시작 안 하나 했어. 마하라지가 이거 하니까 왜 이렇게 평화롭지? 마티 갈래? 마티 가실?
그것 내 것.
그러게, 우리 원래 2000% 접으면 이거 접지로 하지 않았냐? 왜 안 접지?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어. 아, 내 목소리 들려.
남은
나 피스. <laughs> 진짜 그냥 냅뒀는데.
내 것.
아!
내 것.
이거랑.
나보다 센가?
잠시 쉬었겠습니다.
야, 태양 바지가 생겼어. 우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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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미친 새끼. 어딨어? 뭔데? 아! 아! 와, 님들 핵세다. 나 솔직히 손도 안 댔는데 <laughs> 죽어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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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.
안 하죠.
지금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을.
두 걸음 내가
깨져라. 어딨어? 알려주세요.
나.
어.
시야를 넓히세요.
으. 어, 뭐야. 뭐야, 쓰러졌다. <laughs> 미쳤나?
두 걸음 내가
그건 개사양이잖아.
두 걸음.
<laughs> 할 말이 없다. 하지만 가야지.